이제 와서 뭘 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발목을 잡는 그런 날 말이에요. 천년 전 당신과 똑같은 고민을 하던 한 노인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영웅이라 부르는 강감찬 장군입니다. 사실 그는 평생을 볼품없다는 비웃음 속에서 살았습니다. 남들보다 늦은 서른넷에 관직에 올랐고 수십 년을 이름 없는 관리로 버텼죠. 환갑이 넘어서도 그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남몰래 내면의 근육을 키웠습니다. 그리고 칠십일 세 모두가 은퇴를 말할 때 그는 드디어 말 위에 올랐습니다. 칠십 년 동안 쌓아온 독기와 인내가 거대한 물결이 되어 세상을 뒤덮었습니다. 그는 증명했습니다. 진짜 열매는 가장 늦게 익는 법이라는 것을요. 당신의 삶도 지금 귀주대첩 직전에 폭풍전야일지 모릅니다. 잊지 마세요. 당신의 전성기는 아직 도착하지 않았을 뿐입니다. 자, 이제 어깨를 펴세요. 당신은 여전히 뜨거운 가능성입니다.